엄마, 오빠들 뭐해?
리담아, 오빠랑 오빠들이랑 뭐하러 왔어요? 어? 시습하러 왔죠?
좋대.
어. 리담아 여기 있어. 봐봐요. 아, 아빠랑 엄마랑 우리 리담이랑, 어?
와.
오빠들이랑 지금 산책 나왔죠?
앉아.
오빠들 뭐하고 있을까요?
앉아. 옳지.
우리 작은 오빠 뭐하고 있어요? 재밌어, 안 재밌어요?
메다.
리아나 재밌어, 안 재밌어?
메다.
뿌이뿌이. 어, 그래, 아빠. 어, 우리 리건아, 리건아, 잠깐만 이거 봐봐, 이거 봐봐. <laughs> 엄마랑 아빠랑 같이 나오니까 좋아요, 안 좋아요?
안.
안 좋아요.
엄마 비켜, 이제?
그렇죠?
엄마 비키고 아빠 타래. <laughs> 담아.
<laughs> 리담아, 나중에 이거 리담아 이거 보면 엄마하고 아빠하고 오빠들하고 같이 놀러 온 거야.
질투가 미안해.
알았죠? 봐봐. 자. <laughs> 어, 어, 거기 있네. 어, 그래.
지금 이상한 거 보여주려고 잘 봐봐.
어, 해봐, 해봐, 해봐.
해봐.
<laughs>
<laughs> 개구쟁이. 에이, 지지, 지지, 지지.
개구쟁이, 개구쟁이. 우리 개구쟁이야, 그지?
아빠 타래, 아빠 타래, 오빠.
음.
미안해, 이제.